환영합니다. 먼저 제삼 회 스포츠 산업도시 공룡나라 고성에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앞서 일, 이 회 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육십 퍼센트 이상 참석하신 대참가자분들께서 감사하게도 이번에도 방문해 주셨습니다. 우리 요 지역 사랑 상품권과 고성사랑 기부제를 죄송합니다. 너무 감격이 마음이 그래가지고 오늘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우리 라이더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경남 고성 그란폰도 대회를 개최합니다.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고성군의회 우정우 부의장님께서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 자전거 동호회 회원 여러분, 우리 고성이 편안하고 또 아름답지요. 예, 오늘 어, 우리 고성에 오신 것을 어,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해 주신 김상배 고성군 자전거연맹 회장님과 그리고 또 김홍식 고성군 자전거연맹 직전 회장을 비롯한 우리 임원님들께 어, 그 노고를 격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고성농협 농가주부모임 박하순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양열 고성농협장님, 해병대 전후회 고성군 연합회 정상원 회장님과 또 해병대원 여러분, 그리고 또 고성군 자율방범연합대 이재원 회장님과 어, 대원 여러분들, 그리고 모든 어, 우리 관계기관 봉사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동안 어, 여러분 고생이 대단히 많습니다. 또, 또 많은 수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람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우리 어, 전국의 자전거 동호회 여러분, 어, 스포츠 산업도시 우리 고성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드리고 오늘 하루 동안 안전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라이딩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군수님 잠시만요. 네, 자, 화이팅과 더불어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프레임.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프레임을 지금 바로 군수님께서 현장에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상품 수령은요, 갔다 와서 받으시면 돼요. 저희가 메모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는요.
예, 축하합니다. 삼천이백삼십사 번. 삼천이백삼십사 번.
이거 레디칼 M, 레디칼 M, 레디칼 M, 레디칼 M.
어.
자, 제가 번호 한 번 더 부를게요. 자, 이거는요, 무조건 있어야 돼. 있는 사람 그 자리에 손 흔들으셔야 돼요. 나오세요. 나오시면 돼요. 어디 있어요? 삼천이백삼십사 번. 없으면 지금 안 나오면 다시 추첨할 거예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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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공룡 옷을 입혀드려야 되겠네. 안 보이네요.
고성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그 라운딩 잘 하시고 예, 저 끝나고 나면은 우리 고성시장이 있습니다. 고성시장 가셔서 도다리 한 살하고 소주 한 잔 꼭 하고 가십시오. 그래서 우리 고성 그 경제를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운 라이딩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선물 주셔야 되겠. 번호는요?
예, 축하드립니다. 천오백팔십이 번입니다. 천오백팔십이 번.
자, 나올 때 손 막 흔들고.